올해 동지달 12월달 이 생일이신 분들은 조금 금전의 관리 좀 철저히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천후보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 선생님 개인 채널에서 12띠 분들 중에 좀 시청을 많이 해주신 띠가 있어요.
네. 네.
혹시 아세요?
양띠?
와,
<laughs>
안 보시는 것처럼 하시면 다 보셨네요.
네.
아, 좋습니다.
<laughs> 아니, 지난번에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아, 예, 뭐,
<laughs> 네, 양띠 분들한테 인기 많다고.
예, 맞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은 양띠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질문을 드려볼까 하는데, 왜 양띠분들이 뭐, 나이대도 다 있지만은 태어난 생일달도 분명히 다들 틀리시잖아요.
네. 네. 그렇죠.
1월에서 12월 달 사이에 다들 이제 본인들 생일달이 있으신데, 선생님이 봤을 때 이 양띠분들 그래도 태어날때부터 금전과 좀 재물을 양손에 좀 가득 쥐고 태어난 생일달을 가지신 분들이 있을까요?
저희가 보는 거는 다 음력 생일 기준이고요.
네.
양띠 분들은 10월생.
오.
10월생들이, 그러니까 10월달이 돼지달이거든요.
네.
그러면서 양하고 삼합이들은 달에 태어나셨기 때문에, 양띠 분들이 조금 태어나실 때 10월생들이 재물을 가지고 태어났다.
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일반인들이 좀 듣기 쉽게는 그거네요. 내가 태어난 사주팔자에 사주에 약간 좀 고 생일달을 가지신 분들은
그쵸. 좀 다른 분들보다 가진 게 좀 <laughs> 많으실 거예요.
아,
재물복이 좀 타고나신 분들이라 10월 양띠들이 좀 이렇게 우두머리에 있는 분들도 좀 계실 거고, 사업하는 분들 많으실 거고요.
네. 음. 음. 네.
그리고 재물을 조금 곳간을 좀 채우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러면 갑진년으로 만약에 올 한 해를 봤을 때 1월에서 12월 달 생일을 가지신 분들 중에 이 갑진년에 그래도 좀 금전이나 재물운이 좀 따라주는 생일달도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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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기본적으로 10월생들, 원래 가지고 난 복에 또 갑진년이 되면서 플러스가 되는 형국이기 때문에 양띠 10월생이신 분들 재물복 있으시고요.
네. 네. 네.
또 음력 6월.
네.
6월이신 분들, 올해는 좀 양띠 6월이신 분들이 좀 재물이 이렇게 쌓여가는 운이다.
음.
여태까지는 6월 양띠들이 조금, 그러니까 금전을 채우면서도 새는 듯하고 채우면서도 새는 듯하고 이런 형국이었다고 하면 갑진년에는 6월생 양띠분들 재물복 있으시라 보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반대로 제가 무슨 질문 드릴지 아시죠?
네. 네. <laughs> 네.
갑진년에 양띠분들 중에 요 생일달을 가지신 분들은 조금 주의하고 조심하고 좀 한 해를 보냈으면 한다라는.
양띠의 마지막, 그러니까 11월, 12월 생이신 분들, 그러니까 음력으로 동지달, 섣달, 11월, 12월이신 분들이 조금 금전운이 올해 약하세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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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올해 동지달, 12월달 이 생일이신 분들은 조금 금전의 관리 좀 철저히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양띠분들 그래도 선생님 영상이 채널을 관심 가져주시고 시청을 많이 해주신 분들 띠들이잖아요.
네.
양띠분들에게 감사 인사 해주시면서 새해 인사까지.
일단 많은 시청해주신 양띠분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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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새해에는 양띠분들 재수 더 한 2배, 3배로 많이 보시게 천우보살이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양띠 11월, 12월이신 분들 조금 올해는 이 좀 주머니를 잠그세요.
네, 네, 네.
잠그셔서 내 금전의 관리 좀 잘 하시고 넘어가면 올해도 무해무탈한 갑진년 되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양띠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